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쉐보레 타호, 쉐보레 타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풀사이즈 SUV는 강력한 성능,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최첨단 기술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영상에서는 타호의 디자인, 엔진, 기술, 그리고 이 차량이 왜 가족과 모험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쉐보레 타호는 풀사이즈 SUV의 대표 주자로 그 이름만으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2026년형 타호는 2025년 도에 이루어진 중대한 refresh를 기반으로 하여 약간의 변화를 더해 더욱 세련되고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차량은 실용성과 럭셔리를 모두 갖춘 SUV로 대가족이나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타호는 쉐보레 서버밴 위 짧은 휠베이스 버전으로 여전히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지만 더 컴팩트한 사이즈로 민첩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2026년형 타호는 세련된 외관 업데이트를 통해 더욱 현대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전면 그릴과 fascia는 더욱 날렵하고 공격적인 스타일을 강조합니다. 특히 하이컨트리 trim에서는 독특한 시그니처 그릴과 실내외를 아우르는 고급스러운 배지가 적용되어 고급감을 더했죠. 또한 2025년 refresh에서 처음 선보인 24인치 휠 옵션이 2026년형에서도 계속 제공됩니다. 이 거대한 휠은 RST와 하이컨트리 trim에서 선택 가능하며 차량에 더욱 강렬한 개성을 부여합니다. 새로운 외관 조명 시스템도 주목할 만한데 도어를 잠그거나 열 때 활성화되는 welcome 및 walk-away 애니메이션 라이트는 타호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타호의 실내는 단순히 넓은 공간을 넘어 편안함과 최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습니다. 2026년형 타호는 최대 8인승 또는 7인승 구성을 제공하며 특히 하이컨트리 trim에서는 가죽 시트, 천공된 시트 인서트, 그리고 진짜 우드 장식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열 시트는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 3열로의 접근이 매우 편리하며 성인도 3열에서 충분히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넉넉합니다. 화물 공간도 타호의 큰 장점인데요. 2열과 3열을 접으면 최대 123세제곱피트, 약 3,480리터 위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3열을 세운 상태에서도 6개의 캐리어 가방을 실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죠. 중앙 콘솔과 도어 포켓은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특히 하이컨트리와 프리미어 trim에서는 전동식 rear liftgate와 2열 captain chair 같은 프리미엄 옵션이 포함됩니다. 대시보드에는 17.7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는데 이 화면은 segment에서 가장 큰 디스플레이 중 하나입니다. 이 시스템은 구글 빌트인 기술을 지원하며 구글 맵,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리고 구글 어시스턴트 음성 명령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제공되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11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선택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타호의 기술은 단순히 인포테인먼트에 그치지 않습니다. 쉐보레의 Connected Camera System, Connected Camera System, 은 마이쉐보레 앱을 통해 차량 내부와 외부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최대 13개의 카메라 view를 지원하는 이 시스템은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의 운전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Super Cruise, 핸즈프리 운전 시스템이 LT, RST, 프리미어, 하이컨트리 trim에서 제공되며 사전에 매핑된 도로에서 핸즈프리 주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기능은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2026년형 타호는 세 가지 강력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엔진은 5.3리터 V8 L84 가솔린 엔진으로 355마력과 518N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대부분의 trim에서 표준으로 제공되며 0에서 60마일, 약 0에서 시속 96km, 가속을 약 7초대에 완료할 만큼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6.2리터 V8 L87 엔진은 420마력과 623Nm의 토크를 제공하며 특히 RST trim에서 표준으로 제공됩니다. 이 엔진은 0에서 60마일 가속을 약 6.3초 만에 완료하며 더욱 다이내믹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3.0리터 i6 LZ0 터보 디젤 듀라맥스 엔진은 305마력과 약 670Nm 위 토크를 제공하며 연비 효율성을 높이고자 하는 운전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이 디젤 엔진은 2025년 도의 파워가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모든 엔진은 10단 자동 변속기와 연결되며 후륜구동이 기본이며 사륜구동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특히 Z71 trim은 오프로드 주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20인치 all-terrain 타이어, 차체 하부 보호 플레이트, 그리고 2단 transfer case가 포함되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Four Corner Air Ride Adaptive Suspension, Four Corner Air Ride Adaptive Suspension, 은 RST, Z71, 프리미어 trim에서 선택 가능하며 도로 조건에 따라 차체 높이를 조절해 승차감과 오프로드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타호의 최대 견인 능력은 5.3리터 V8 엔진 장착 시 8,400파운드, 약 3,810kg로 트레일러 타이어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새로운 견인 보조 기능과 함께 더욱 안전한 견인을 지원합니다. 안전 기능도 타호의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Chevy Safety Assist, Chevy Safety Assist 패키지는 전방 자동 비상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보행자 감지 제동 등 다양한 기능을 포함합니다. 또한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사각지대 경고, 그리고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운전자의 안전을 한층 더 강화합니다.
Teen Driver 모드는 젊은 운전자들의 안전한 운전을 돕기 위해 속도와 오디오 볼륨을 제한하는 설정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타호는 6가지 trim, LS, LT, RST, Z71, 프리미어, 하이컨트리로 제공되며 가격은 기본 LS trim의 약 62,000달러에서 하이컨트리 trim의 약 81,000달러까지 다양합니다. 사륜구동과 추가 옵션을 선택하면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연비는 5.3리터 V8 엔진 기준으로 시내 15mpg, 고속도로 20mpg, 복합 17mpg 정도로 추정되며 디젤 모델은 복합 22에서 23으로 더 효율적입니다. 타호의 경쟁 모델로는 포드 익스페디션, 지프 왜고니어, 집 왜거니어, 토요타 세쿼이아 등이 있지만 타호는 부드러운 주행감과 강력한 V8 엔진으로 차별화됩니다. 특히 V8 엔진의 독특한 사운드와 강력한 토크는 다른 SUV에서는 느낄 수 없는 매력입니다. 다만 연비가 다소 낮은 점과 대형 SUV 위주차 어려움은 고려해야 할 단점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형 타호는 가족 여행, 오프로드 모험, 그리고 고급스러운 주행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의 오랜 SUV 제조 노하우와 최신 기술이 결합된 결과물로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풀사이즈 SUV라는 타이틀을 유지할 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2026년 형 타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